우리는 지금 감염병과 관련해서 전대미문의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상생활이 바뀌고 그것 때문에 마음에 큰 어려움을 경험하고, 이런 상황에서 취약계층은 더욱더 큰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죠. 암 경험자분들은 병원을 자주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감염병 상황에서 더 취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 불안해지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에 대한 어려움 때문에 혹여나 이런 감염병이 같이 와서 나의 건강을 더 해치지는 않을까에 대한 염려, 우려, 불안, 이런 것들이 우리를 더 위축되게 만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편으로는 지금 여러 백신과 관련된 상황에서 내가 이 백신을 맞아도 될지에 대한 염려, 혹여나 이 백신이 나의 건강에 더 안 좋을지에 대한 염려, 그리고 추적 관찰을 하는 상황에서 내가 병원에 가서 나의 암과 관련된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 관리를 미뤄야 되지 않을지에 대한 염려, 이런 것들이 있죠. 여기서 정확한 정보를 그래도 좀 말씀을 드린다면, 여러 의료계 전문가분들은 암과 관련된 추적 검사를 이러한 감염병 상황으로 인해서 미루지 말라라고 권고하고 있고요. 암 경험자에서 이 감염병과 관련된 백신 역시도 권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이 감염병으로 인해서 심리적인 위축감도 같이 경험하고 있죠. 이걸 감염병 블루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리 방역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심리 방역과 관련된 몇 가지 내용들을 그래도 암 경험자분들의 입장에 맞춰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 불안을 받아들이는 거죠. 이 불안에 대한 상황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보호하기 위한 심리적인 반응으로 작용을 합니다. 어, 어떤 이야기냐 하면, 우리의 불안이 일정 부분 우리로 하여금 더 조심스럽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더 예방과 관련된 행동들을 취하게 해서 이 감염병 상황을 그래도 막을 수 있도록, 우리한테 위해를 가하지 않을 수 있도록 조절을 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우리가 이 감염병 상황과 관련해서 정확한 정보를 필요한 만큼만 가져가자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불필요한 정보는 우리를 더 불안하게 만듭니다. 불안이 우리에게 자연스러운 반응이고 필요한 영역이지만 불필요한 불안이 너무 과도해지는 것은 우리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게 되죠. 여러 자극적인 기사들, 그런 내용들을 자꾸 찾아보려고 하는 것, 네, 이런 것들은 특히 건강과 관련해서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는 더욱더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침체하게 만들고 더 고립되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혐오감에 대한 부분들을 좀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같이 소통하고 함께했던 나의 이웃이고 동료이고 가족입니다. 근데 어느 순간 우리는 사람을 감염에 대한 하나의 매개체로 경계하는 시선을 자꾸 보내고 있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마음을 좀 내려놓고 같이 가려고 하는 마음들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의 규칙성도 중요한 부분이죠. 이거는 암 경험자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거죠. 규칙적인 수면 습관과 운동, 그리고 식사, 네. 이런 거 역시도 우리가 삶에 있어서의 기본적인 요소를 잡아가는 데 되게 중요한 요소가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소소한 즐거움을 좀 찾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가 너무 위축되어 있고 인생에서의 즐거움을 다 잊어버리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더 불안에 떨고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삶에서 작지만 즐거운 요소들을 조금씩 조금씩 찾으려고 하는 노력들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내 옆에 있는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고 취미 활동들을 하고 간단한 운동들을 하고, 이게 때에 따라서는 단순한 게임일 수도 있고 뭐 즐거운 식사 자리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런 소소한 즐거움들을 잃지 않으려고 하는 노력들이 이러한 심리 방역에서 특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암 경험자분들에게 지금의 상황은 꽤나 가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터널을 우리는 뚫어가고 있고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들을 조금씩 조금씩 적응해 나가고 있죠. 마치 우리가 마스크에 적응해 나가듯이 우리는 이 감염병 상황에 적응을 해 나갈 거고 궁극적으로는 이 상황들을 극복해 낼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 힘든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암 경험자분들께서 감염병 상황에서 용기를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